김주임, 이번 클리어런스 최대 할인은 육십 퍼센트로 정리하죠.
팀장님, 육십 퍼센트는 약하지 않을까요? 참여 브랜드가 이렇게 화려한데요.
이거 승인 안 될 텐데. 일단 확인해 볼게요.
최대 팔십 퍼센트 끝! 이미 역마진이야 우리. 인건비도 안 남아.
그래도 더 해주세요.
오케이. 최대 팔십육 퍼센트에 하나 살 때마다 최대 오십만 원 페이백까지.
진짜요? 현금처럼 쓸 수 있게요?
진짜 그거로 페이백 제품 또 구매하면 또 페이백 받을 수 있어. 골프용품 최대 팔십육 퍼센트 할인에 무한 페이백까지 갑니다. 이거 놓치면 진짜 손해니까 바로 확인하세요.
최대 팔십육 퍼센트 무한 할인 동력, 골퍼를 위한 핵폭탄급 이벤트 핵딜! 브리지스톤, 캘러웨이, 테일러메이드, 혼마, 잭지오 최대 팔십육 퍼센트 특가 클리어런스 핵폭탄급 대방출! 하나 살 때마다 최대 오십만원 페이백. 스텝 일 페이백 이벤트 제품 구매하기. 스텝 이 구매 확정 후 페이백 받기. 스텝 삼 페이백 받은 금액으로 딜팡에서 현금처럼 쇼핑. 딜팡의 끝없는 무한 혜택, 핵폭탄급 클리어런스 딜팡 핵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